Fx하고 gx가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야. 한 점에서 연속이 아니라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야. 그러면 합성한 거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다. 얘는 빨리 체크. 그쵸? 한 점에서 했으면 아닐 수도 있어요. 그치? 자, 니은번. 한 점에서 불연속이래요. 한 점에서 불연속인데 합성했더니 불연속이래. 우리는 뭐 어떤 경험이 있어? 한 점에서 불연속인데 합성했더니 연속이 되는 케이스도 찾아봤잖아. 한번 선생님이 발레 한번 해볼게요. 선생님이 찾았던 거. 자, fx를 이렇게 잡아볼게요. 발레. 니은번. 이렇게 잡아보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했어요. 자, 여기가 선생님은 여기를 이렇게 잡을게. 1, 0, 마이너스 1. 이게 fx. Gx를요. Gx를 절대값 x. 이렇게 잡을게요. 자, 지금 fx는 x는 0에서 불연속 맞나요? 지금 0에서 불연속 맞죠? 0에서. 자, 그러면 gx가 이렇게 주어졌을 때 합성 한번 해볼게요. G의 fx. 자, 이거 합성한 거. 자, 얘가 0에서 연속이 되는지 안 되는지 체크할 거니까 0 플러스부터 체크하겠습니다. 극한값 존재해야 될 거 아니겠어요? 연속성 조사하려면. 자, x가 0 플러스일 때 f야. 자, 0 플러스니까 x들이 다 이쪽에서 온다고요. 그쵸? X들이. 봐봐요. X가 0 플러스로 갈 때 지금 F부터 조사하잖아. 그쵸? F들이, 지금 X들이 막 이쪽에서 온다고. 그럼 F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얘는 항상 마이너스 1이야. 그럼 G 마이너스 1은 1이네, 1. 돼요? 자, 그 다음, limit x가 0 마이너스일 때 g의 fx. 자, x들이 이쪽에서 와요. 0보다 작은 쪽에서. 그럼 항상 얘는 함수값이 1이야. 1, 1, 1. 얘는 항상 1이라고요. 그럼 G1은요? 1. 오케이. 극한값 존재하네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찾아야겠어요? G의, 선생님이 이렇게 찾아놓으면 G의 F0 값. 연속이 되게끔 만들어야 될까? F0은 여기를 이렇게 찾자고요. 이렇게, 여기다 이렇게 놔게요. 이렇게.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자, 그러면 GF0. F0이 얼마야? 0일 때 함수값이 1이잖아요. 그럼 G1. G1은 얼마야? 1. 이렇게. 이해됐어요? 뭐, 이 점은 여기다 찍어도 상관없겠다. 그쵸? 오케이. 자, 그래서 한 점에서 불연속인 함수가 있고, 합성하면, 무조건 합성하면 불연속이 되는 게 아니야. 그쵸? 이게 니은번이 그거 얘기해주고 있다고요. 한 점에서 불연속인 함수가 있는데, 어떤 함수를 합성을 했어. 그럼 걔도 불연속이니? 아닐 수도 있다라는 거야. 오케이? 자, 그래서 니은번은 지금 연속이 되는 케이스도 한번 따져봤죠. 그러니까는 얘는 연속일 수도 있고 불연속일 수도 있고, 뭐에 따라서? gx가 또 어떤 함수냐에 따라서, 그쵸? 됐어요? 자, 디귿번. 디귿번 체크할게요. 이것도 지울게, 이제. 자, 디귿번 선생님이 이렇게 잡아볼까요? Fx는 모든 실수 x에서 연속이래요. 그래서 뭐 요렇게 가면 fx 연속인 함수, gx는 x는 a에서 불연속이래요. 자, 그러니까 x는 a가 있는데 불연속이니까 뭐 하나 잡아볼게요. 요렇게 요렇게 뭐 이런 함수가 gx야. X는 a에서 불연속. 돼요? 자, 요 함수값을 알파, 요 함수값을 베타라고 얘기해 볼게요. 자, 얘 지금 불연속일 때 여기까지 했어요. K를 집어넣었을 때 함수값이 a래. F. 자, x는 k가 있어가지고 k를 집어넣은 함수값이 a인 상황이야. 지금 이런 상황이야. 됐습니까? 자, 그러면 이 합성함수는 k에서 불연속이다. 자, 이 합성함수는 이렇게 생긴 거죠? 얘가 안쪽에 있는 속에 있는 함수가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래. 연속이야. 근데 이 겉에 있는 함수는 불연속이래, 이게. 지금. 자, 그러면 얘가 불연속이 되겠느냐? 라고 묻는 건데. 봐봐요. 자, 얘 체크하려면, 어디 x는 k에서 불연속 체크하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limit x는 k 플러스 g의 fx 이거 조사할 거고, limit x가 k 마이너스 g의 fx 얘 조사할 거고, 함수값 g의 fk 뭐 이런 거 조사를 해야 되겠죠. X는 k에서 연속인지 아닌지, 그쵸? 자, 이거 봐볼게요. X가 k 플러스야.
이쪽에서 와요. 그러면 F는 A를 향해서 오고 있죠? A 플러스죠? A 플러스인 거 알겠어요? 자, G는 A 플러스니까 A보다 좀 더 큰 쪽에서 오는 거잖아. 베타. 이건 베타. 그렇죠? 얘는 K 마이너스. 이쪽에서 오는 거죠? 그럼 얘는 A 마이너스. 그러니까 A 마이너스. 그쵸? 그럼 G는 어떻게 돼요? 지금 A 마이너스니까 이쪽에서 오는 거죠? 알파. 에이, 다르네. 불연속이다. 그치? 그런데 말이야, 선생님이 요 F라는 함수를요, 좀 바꿔줘 볼게요. 자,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 봐봐. 이 G는 A의 우극한 좌극한이 다른 상황이야. 다른 쪽에서 와. 요쪽 A. 아, 요쪽에서 오는 놈은 요쪽. 요쪽에서 오는 놈은 요쪽. 그런데 봐봐. 여기가 한쪽에서만 오면? 한쪽에서만 오면? 이 합성함수가 좀 변할 수 있겠네? 무슨 얘기냐? 봐봐요. 이런 거. 자, 그러면 여기가 함수값이 A야. 오케이? 자, 그럼 어떻게? 자, 여기부터 따져볼게요. 이쪽에서 오면 A 마이너스네. A 마이너스. A 마이너스면 알파. 오케이? 이쪽이야. 이거 하는 거, 이거 K 마이너스. 자, 이쪽에서 오면 얘도 A 마이너스 대? A 마이너스 이쪽에서 오네? 알파. 오케이? 이것도 점을 선생님이 이렇게 줄게요. 여기가 아니라 이렇게. 그러면 GK는 K는 A. 자, 이게 A. GA는 알파. 이렇게. 연속일 수도 있다는 거야. FX에 또 따라서. 오케이? 자, 그래서 얘도 안 되는 거네, 그치? 그래서 연속이 어려워. 연속이. 자, 그래서 지금 이 겉에 있는 함수가 우리는 또 어떤 경험을 했어요? 겉에 있는 함수가 불연속이 한 점에서.
우극한, 좌극한이 다를 수 있어, 그치? 근데 안에 있는 함수는 어떤 함수야? 실수 전체인 함수잖아. 연속이야, 실수 전체에서. 그러면 이 f가 실수 전체에서 연속인데, 아, 우극한, 좌극한을 같게끔 만들어줄 수는 있겠구나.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지금 계속 이쪽에서 오고 이쪽에서 오면 불연속이 되겠지만 한쪽 방향에서 이렇게 오면 연속이 될 수도 있겠네, 그치? 이해돼요? 자, 그래서 얘는 연속일 수도 있고 불연속일 수도 있어요. 자, 그래서 답은 1번.